네, 현재 팀 내 타점 일 위가 김현수 이십이 타점, 이 위가 이십일 타점의 홍성흔. 오른쪽으로 높이 떴고 우익수 조동화 라인 밖에서 잡았습니다. 그 사이에 일 루주자 리터치해서 이 루로 이 루 승부, 이 루 롱택 기다리고 있나요?
자, 이 루.
하지만 세이프! 허경민의 슬라이딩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아, 지금은 조금 늦지 않았나 이렇게 봤습니다만은, 아, 허경민 선수가 정말 빠르네요.
예. 어. 자, 조동화 선수도 정말 잡자마자 자신의 스피드가 있었던 상황이잖아요.
조동화 선수가 미리 지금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동작으로 중계 플레이를 했습니다만은, 어, 허경민 선수가 어, 이 루를 더 빨리 선점을 했습니다.
예. 예, 펜스를 두 손으로 짚자마자 바로 돌아서서 쏘았는데요. 중계 플레이 이후에 역에서 태그,
예, 손이 먼저 들어갔죠.
바로 세이브를 선언하면서 허경민 선수는 이 루까지 리터치에 성공을 했습니다.